여러분 주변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굉장히 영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하게 친절하고 듣고 싶은 말만 해주며 나에게 관심을 주는 것 같지만 이러는 와중에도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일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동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에게 잘해주기에 상대가 영악한 사람이란 걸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들은 몇 가지의 공통된 행동들을 하는 경향이 많은데요. 오늘은 못되고 영악한 사람이 자주 하는 행동 일곱 가지를 알아보고 대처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성격이 돌변했다. 갑자기 따뜻하게 다가온다. 많은 사람들은 선과 악, 즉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의 경계가 명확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경계는 흐릿합니다. 특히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에게 접근했다가 이용가치가 사라지면 갑자기 차가운 태도로 돌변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존재합니다. 이들은 인간관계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이 아닌 오로지 이익과 손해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상대방과의 관계는 자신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주는지, 그 이익이 언제까지 지속되는지에 따라 관계를 유지하는 기간이 달라집니다. 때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착한 척하며 다가왔다가 상대방의 이용 가치가 사라지면 무서울 정도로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특히 못되고 영악한 사람들은 이 패턴을 반복하며 차갑게 돌아섰다가 다시 이용할 가치가 보이면 다시 착한 척하며 다가오는 행동을 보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상대방을 속이거나 이용했을 때 미안함, 부끄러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만 이런 못되고 영악한 사람들은 미안하다는 감정 자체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상대방을 이용하는 행동 자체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으며 그때는 내가 실수했어 정도로 치부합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결과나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도 무감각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상처만 주는 사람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무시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상대방의 부정적 반응에도 타격이 거의 없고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나쁘게 영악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그들에게 일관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행하는 행동 자체가 자기 모순임에도 그런 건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영악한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을 바꿉니다. 그러니 누군가 이용하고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려고 하거든 절대 받아주지 마세요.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무척 쉬움을 명심하고 인간관계에 적용하세요. 두 번째, 능청맞게 잘 넘어간다. 영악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하고 상황에서 빠져나가는데 능숙합니다. 자신의 잘못이나 거짓말이 드러났을 때 그들은 능청스럽게 상황을 넘기려고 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지적받을 때 그럴 수도 있지라며 능청스럽게 대응하거나 상대방을 비난하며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 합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는 미안해라며 능청스럽게 넘어가거나 상대방의 정에 호소하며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 합니다. 들통났을 때는 농담이라며 능청스럽게 넘어가거나 상대방을 웃게 하여 자신의 거짓말을 잊게 하려고 합니다. 때로는 순진한 척하며 책임을 회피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거짓말도 참 그럴싸하게 잘하며 책임질 일도 잘 빠져나갑니다.
결국 들통날 것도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주변 사람이 뻔히 다 알아도 그냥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은 능청스럽게 잘 넘어가는 것도 능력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임기응변이라 할까요? 이런 사람들이 못된 것은 일반적인 임기응변과 다르게 거짓말이 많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은근슬쩍 넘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 순간을 넘기면 기회가 생길 수 있고 더 중요한 건 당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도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들키지 않으면 끝까지 진실로 알고 넘어갑니다. 능청스러운 행동의 핵심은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문제나 상황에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거나 적절한 책임을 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은 때때로 상대방이나 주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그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기도 합니다. 영악한 사람들 중 일부는 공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은 그들에게 문제나 상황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보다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비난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은 자신의 잘못을 찾게 되며 영악한 사람의 잘못이나 책임은 묻히게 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결국 자신의 내면에 깊은 불안과 불확실성을 남깁니다. 거짓말과 책임 회피는 단기적으로는 문제를 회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정체성과 신뢰성을 훼손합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으며 이러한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진정한 의미에서의 임기응변은 문제를 해결하고 상황을 개선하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거짓말과 회피로 시간을 끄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숨기고 회피하는 비겁한 행동일 뿐입니다. 세 번째, 무책임하다. 무책임한 행동은 대인관계의 모든 측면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중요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특히 영악한 사람들의 행동 패턴에서는 이 무책임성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무책임하다는 것은 자신의 행동이나 선택에 따른 결과나 영향을 인정하지 않거나 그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잘못이나 실패를 다른 이유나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나쁘게 영악한 사람은 약속을 어기거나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피해를 끼쳤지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었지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사용하여 책임을 회피합니다. 신뢰나 약속도 상황 논리에 따라 쉽게 버리고 다시 봐야 할 때를 대비해 피해자 행세를 하거나 다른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무책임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순히 정보나 경험 부족, 무지로 인한 무책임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잘못을 인정하고 다음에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두 번째 유형의 무책임한 사람들은 전략적으로 무책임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활용하거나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런 전략적 무책임은 결국 영악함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해를 무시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인간관계에서는 용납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무책임한 행동은 결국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해를 끼칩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함으로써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신뢰를 깎아먹습니다. 타인에 대한 무책임한 행동은 결국에는 자신을 둘러싼 인간관계에서 고립될 위험에 처하게 합니다. 무책임한 행동을 속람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 가져올 장기적인 결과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려는 의도적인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네 번째, 부정적인 이야기나 소문을 퍼뜨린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불행을 타인과 나누고자 하는 어두운 욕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낄 때 더 강하게 나타나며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부정적인 이야기나 소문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자신의 아픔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고 타인의 불행을 통해 자신의 상대적 우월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건강한 방법이 아니며 오히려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독이 됩니다. 소문을 퍼뜨리는 자는 자신이 만든 소문에 대해 적절히 조정하며 다른 사람들이 그 소문에 대해 얘기할 때 끼어들어 자신도 하나의 피해자인 양 행동합니다. 이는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동시에 소문의 확산을 즐기는 교묘한 방법입니다. 그들은 아주 작은 일도 과장되게 부풀려 소문을 내고 그 소문이 퍼져나가는 것을 즐깁니다. 이러한 행위는 결국 자신을 둘러싼 사회적 관계망을 파괴하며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의 속마음이나 약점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남의 약점이나 소문을 얘기한다 하더라도 같이 즐겁게 웃으며 호응해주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이자 동시에 그러한 부정적인 행위에 동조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서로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계 속에서 때로는 부정적인 힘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부정적인 힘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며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문이나 부정적인 이야기는 결국 그것을 퍼뜨리는 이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불안과 불행의 반영일 뿐입니다. 이를 이해하고 그러한 행위에 동조하지 않으며 자신의 마음을 굳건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타인의 성공에 대해 질투한다. 못되고 영악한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는 어두운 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불완전함과 불만족을 타인의 성공과 비교함으로써 더욱 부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못되고 영악한 사람들은 이러한 질투의 감정을 숨기지 않으며 오히려 타인의 성공을 폄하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들은 성공한 사람의 노력이나 재능을 인정하기보다는 그저 운이 좋았다거나 친구를 잘 만났다는 식으로 그 성공의 가치를 폄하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에 대한 존중이 결여된 매우 무례한 행동이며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태도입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불행과 불만족을 타인에게 투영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는 그들 자신의 내면적 문제로 타인의 성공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려는 잘못된 시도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타인과의 비교가 아닌 자신의 내면적 성장과 발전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기보다는 자신의 삶과 성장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각자의 길을 가며 각자의 방식으로 성공을 추구합니다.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이며 자신의 성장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는 대신 그들로부터 배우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을 성찰하고 나아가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 노력이 바로 우리 자신을 어제보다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엄격함을 가지고 타인에 대한 관대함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의 행동과 생각에 대한 지속적인 성찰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을 할 때 비로소 진정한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자신에게 엄격함을 유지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과도하게 비판하거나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의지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에서 출발합니다. 반면 타인에 대한 관대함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실수나 결정을 이해하고 용서할 줄 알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타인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태도는 우리 자신의 내적 성장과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지혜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악한 사람들을 알아보고 대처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지혜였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